예, 저는 처음에 제 집 식구가 청주대학교에서 실버 영상 교육이 있다고 그래서 같이 들을래? 그래서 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굉장히 좋으네요. 그 새로운 걸 배우고 아주 그 과거를 생각하면서 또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제가 칠십 평생을 살았는데 그중에서 교직 생활 한 세월이 반 이상을 차지했거든요. 그런데 어, 그 교직 생활 한 거를 좀 한 군데 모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는데 다행히 청대에서 영상 회고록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즐거운 마음에
그 오래 간직할 수 있는 영상을 가지는 게, 내가 가지는 게 꿈이었어요. 그 꿈을 이루는 기회가 왔구나 하고 굉장히 좋았어요.
에, 내가 이 평소에도 영상 회고록을 한번 만들어 가지고 자식들한테 한번 이렇게 어, 이렇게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쉽지를 않았어요. 그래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그래서 참여를 해보니까 어, 처음에 접하는 거라 그런지 상당히 좀 이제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또 내가 이렇게 또 영상 제작을 하다가 보니까 뿌듯한 마음에 이제 남들한테 자랑도 좀 하고 싶고, 또 어려운 부분을 이렇게 또 알았을 적에는 성취감을 느꼈어요.
가장 힘들었던 것은 나이가 자꾸 들어가니까 선생님께서 가르쳐줬는데 금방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노트에다 적고 자꾸 이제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자상하게 가르쳐줘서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그걸 자꾸 하다 보니까 잘 되네요. 내가 오길 잘했다. 배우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컴퓨터라든가 기계 같은 거를 다룬다는 게 굉장히 힘이 들어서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어, 개인 지도를 한 분 한 분 이렇게 해주시는 바람에 그래도 좀 수월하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어, 다시 새로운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이제는 종반전이지만은 다 끝난 것이 아니고 새로 시작하는 기분으로 자꾸 변화하는 세계에 발맞춰 가려면 열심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 열심히 배워야 되겠다는 걸 느끼고.
이, 이걸 배워가지고 그 손자들의 이제 결혼을 한다든가 그럴 적에 내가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또, 또 친구들한테 이런 것도 팔순잔치라든가 칠순잔치에 한번 내가 그런 걸 참여를 해가지고 한번 이런 좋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남은 인생에 대해서는 정말 시간을 아끼고 마음을 아껴서 어, 정말 큰 각오를 가지고 어, 돌아올 인생을 어, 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서 이 프로그램은 어떤 기술적인 거를 비롯해서 자신의 인생의 새로운 각오를 주게 돼서 참 아주 그 좋은 그런 계기가 돼서 터닝 포인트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빛바랜 그 사진 앨범에서 사진을 하나 스캔을 할 적에는 또 그 부모님의 그리움에도 또 눈물도 흘렸었고, 또 손자들 재롱을 떠는 그런 사진을 또 스캔할 적에는 행복감도 느꼈었고, 이제 메모리 칩에다 이제 간직을 해가지고 이제 자식들한테도 또 주고 싶고, 또 내 생명이 다하는 그날에 머리맡에 놓고 후회 없이 살았노라 이렇게 외쳐보면서 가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